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입니다. 십이월의 이륜차 업계 주요 뉴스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BMW 코리아는 십이월 이일 강원도 춘천 더트앤파크에서 알 천삼백 지에스 런칭 이벤트를 개최하고 공식 출시를 알렸습니다. 새롭게 설계된 천삼백 씨씨 박서 엔진은 shift cam 시스템의 적용으로 칠천칠백오십 알피엠에서 백사십오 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며 프론트와 리어 서스펜션을 정비해 충격 흡수력과 승차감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시트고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디에스에이 시스템을 탑재했고 enduro riding mode를 기본으로 장착해 오프로드에 대비합니다. 알 천삼백 지에스는 현재 예약분 출고 중이며 가격은 라이트 화이트 삼천육백육십만 원, 트리플 블랙 N 지에스 트로피 삼천칠백만 원, 옵션 칠일구 차량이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알 천삼백 지에스 출시에 이은 두 번째 BMW 모토라드 소식입니다. BMW 모토라드는 오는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삼 주간 겨울철 모터사이클 안전관리를 위한 크리스마스 서비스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캠페인 기간 동안 서비스 센터에 차량을 입고한 BMW 고객에게 무상 점검 서비스를 제공하며 엔진 오일, 브레이크 디스크 및 패드, 브레이크 오일, 에어 필터 등의 소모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겨울철 주행 시 필요한 heating grip, heating 시트 등의 파츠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국 BMW 모토라드 전시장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베스파가 디즈니 백 주년을 맞아서 미키마우스 에디션을 선보입니다. 미키마우스 에디션은 프리마베라 모델로 출시되며 미키마우스를 상징하는 레드, 옐로우, 블랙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노란 바퀴는 미키마우스의 신발을, 검은색 사이드미러는 미키마우스의 둥근 귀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미키마우스 에디션은 사전 예약 판매 중이며 십이월 출시할 예정입니다. 가격은 오백육십구만 원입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디앤에이모터스는 신형 엑스큐 삼백을 출시했습니다. 엑스큐 삼백은 가성비가 우수한 쿼터급 스쿠터입니다. 유로 파이브에 대응한 이백팔십팔 씨씨 단기통 엔진은 이십삼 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며 서스펜션에는 충격 흡수력이 우수한 가스 별체식 쇼크업소버가 채택됐습니다. 브레이크는 앞뒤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이며 투 채널 에이비에스로 제동 안정성도 높였습니다. 또한 스마트키 시스템과 전동식 윈드스크린을 기본으로 탑재했으며 모든 등화류에는 엘이디를 사용했습니다. 출시 가격은 오백구십구만 원으로 경쟁 기종에 비해 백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두카티가 모토지피와 더블유에스비케이에서 이공이삼 시즌 챔피언을 석권했습니다. 두카티 레노버 팀의 프란체스코 바냐이아는 발렌시아 그랑프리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이 년 연속 MotoGP 월드 챔피언 자리에 올랐습니다. 종합 이 위는 프라막 레이싱 팀의 호르헤 마티니, 삼 위는 브이알 사십육 레이싱 팀의 마르코 베제키가 차지하며 일 위부터 삼 위까지 두카티 라이더가 podium에 서는 진풍경을 연출했습니다. 또한 더블유에스비케이에서도 알바로 바우티스타가 이 년 연속으로 종합 우승을 차지하며 두카티는 겹경사를 누리게 됐습니다. 이상 십이월의 주요 이륜차 업계 소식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다른 뉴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커즈랩 김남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